혁아, 어, 나 지금 라면 먹을 건데 혁아도 라면 먹을 거가?
라면 안 먹는다.
또 그래놓고서 나 한 젓갈만 하고 먹을 거지?
정답입니다. 음.
그러면 형 것도 끓일게.
알았다.
뭘 맛있겠다.
근데 시우야, 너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라면이 뭔 줄 아냐?
뭔데?
바다가 육지라면. <laughs>
그럼 혁아, 떡볶이 먹을 때 절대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라면이 뭔 줄 아나?
뭔데?
떡인 줄 알았는데 대파라면.
진짜 먹기 싫겠다.
라면 끓인다. 어? 혁아,
왜 부르는데?
라면에 소세지도 넣을까?
소세지? 소세지는 뭐 맛있을까?
소세지 맛이 있나 없나?
소세지는 맛있지?
그러면 넣으면 맛있겠지.
역시 시우 짱짱맨!
에?
근데 시우야, 나 사실 치킨도 먹고 싶은데.
치킨? 어, 근데 치킨이 없는데.
하, 무슨 좋은 방법 없나?
어, 혁아, 치킨은 뭘로 만들지?
닭으로 만들지?
그 닭이 어릴 땐 뭐지?
병아리지?
병아리가 어릴 땐.
계란이지?
그러니까 달걀을 넣으면 치킨 맛이 날 거다.
근데 난 양념치킨 먹고 싶은데.
달걀에 양념을 바르면 되잖아.
역시 우리 시우 천재 천재.
계란에 양념을 묻히고. 근데 치킨만 먹으면 느끼할 것 같으니까 저번에 먹다 남은 치킨 무도 넣자.
그러자. 그리고 시우야, 치킨에는 콜라지.
오, 뭔가 푸짐해지는 것 같은데.
그러게.
혁아, 나 빵도 먹고 싶다.
빵에는 우유 아니겠나? 근데 시우야, 저거 다 먹으면 너무 배부르지 않을까?
그럼 소화제를 넣자.
좋은 방법이다. 근데 시우야, 나 뜨거운 걸 잘 못 먹는데.
얼음을 넣으면 되지.
그러나? 얼른 먹고 싶다.
혁아, 다 됐다. 오, 뜨거워. 오, 뜨겁다, 뜨겁다, 뜨겁다. 오.
와, 맛있겠다.
혁아, 얼른 먹어봐라.
잘 먹겠습니다.
우와, 시우야! 라면이랑 치킨이랑 소세지랑 우유랑 치킨무랑 콜라랑 빵이랑 이렇게 넣어서 먹으니까 이게 맛없다.
맛있나?
다시 끓여와라.
알았다. 혀가 이번엔 뭐 넣을까?
아무것도 넣지 마라.
알았다.
시우야, 다 됐냐?
다 됐다.
이게 뭐냐?
아무것도 넣지 말라며. 혀가 역시 라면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넣고 라면만 끓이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다.
아, 그렇다. 진짜 그런 것 같다.
어, 왜 넣으면 맛이 없는지 그게 의문이다.
그러게, 그게 의문이다. 근데 너희들은 라면에 뭐 넣고 끓이는 걸 제일 좋아하는데?
<laughs> 우리랑 같이 맛있게 라면 끓여 먹을 사람!